육백 일 동안 서른한 개 도시를 돌며 백삼십구 번 무대에 올랐습니다. 그리고 객석은 단 한 번도 빈자리가 없었다고 해요. 팔십구 세 배우 신구 선생님의 공연 고도를 기다리며 이야기입니다. 지난 주말을 끝으로 경북 구미에서 막을 내렸어요. 고고 신구와 디디 박근형 두 거장의 호흡은 육백 일 동안 십만 명 넘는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. 신구 선생님은 심장박동기를 단 상태에서도 백사십 분짜리 무대를 버텼습니다. 그리고 지난 칠월 아내를 떠나보낸 후에도 장지에 가는 대신 공연장을 선택했습니다. 관객과의 약속은 꼭 지켜야 한다는 신념이었죠. 사실 신구 선생님도 이 연극을 처음 제안받고는 망설이셨대요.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전체에 영향을 주니까. 죽기 아니면 살기다 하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온 것 같다고 회고합니다. 어쩌면 이렇게 백사십 분 같은 긴 무대 위에서 선생님을 뵙는 건 마지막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팔십구 세에도 그게 진심이라면 못할 일이 없다는 걸 보여준 그의 육백 일은 앞으로도 오래 관객들의 마음속에 남을 겁니다. 이번 아니면 다음이 있겠지. 그런 안일한 생각으론 안 돼. 이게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덤벼들어야 돼. 신구 선생님의 말씀을 새기면서 오늘 저 또한 힘을 내봅니다. 궁금키트였습니다.